PC 운영체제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Windows 네 번째 시간이 되고요. 다음 시간까지 해서 Windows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십시오. 이번 시간에는 제어판, 보조 프로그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어판은 상당히 중요하죠. 제어판을 잘 다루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파워 유저 혹은 일반 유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Windows를 어느 정도 다룰 수 있다는 사람은 제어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제어판은 컴퓨터 설정을 변경하는 기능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글꼴을 변경한다, 컴퓨터의 날짜를 변경한다, 마우스 설정을 한다, 프린트 설정을 한다, 프로그램을 삭제한다. 자, 프로그램 삭제를 해당 폴더를 그냥 delete 눌러서 삭제해서는 안 됩니다. 삭제는 반드시 제어판에 가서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Windows를 설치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설치되는 프로그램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메모장이라든지 그림판, 디스크 검사, 자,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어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컴퓨터를 구성하는 프로그램과 장치 등에 대한 컴퓨터 설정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글꼴이라든지 뭐 날짜라든지 마우스, 소리, 시스템, 인터넷 옵션, 전원 옵션, 키보드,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는 정도 아시면 됩니다. 시험장 가시기 전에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시험에서는 제어판의 기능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암기해도 오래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시험장 가시기 전에 한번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어판 기능 중에서 시험에 잘 출제되는 내용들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설명드린 이 기능들은 버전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있는 버전도 있고 없는 버전도 있어요. 프로그램 추가 제거가 있습니다. 컴퓨터에 설치된 프로그램이나 Windows 구성 요소에 추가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Windows의 요소 중에서 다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일부만 추가하거나 그리고 일부를 제거하거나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디스크를 만들 수도 있어요. 시동 디스크라는 것은 컴퓨터를 부팅하는 데 사용되는 디스크입니다. 지금은 그런 일이 잘 없는데 예전 Windows 운영체제를 이용을 할 때는 부팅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부팅이 안 되면은 컴퓨터 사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팅, 그러니까 시동을 걸어주는 역할하는 디스크를 삽입을 해서 부팅을 해줘야 돼요. 그 디스크를 시동 디스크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걸 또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Windows 98, XP 등 과거 버전에서 프로그램 추가 제거에서 시동 디스크를 실행을 해서 시동 디스크를 만들었고요. 현재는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시동 디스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모니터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탕화면의 배경 그림이라든지 화면 배색이라든지 화면 보기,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화면 보기란 것은 말 그대로 화면을 보호하는 기능을 의미를 하는 건데요. 컴퓨터가 켜진 상태에서 장시간 사용하지 않을 경우 해당 화면에 잔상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회사에서 오전 근무를 하고 식사하러 가는 시간이 있죠. 그때 컴퓨터를 켜두는 경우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럼 모니터에 마지막 작업한 내용이 남아있을 겁니다. 만약 이 부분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그런 작업을 했다. 그러면은 장시간 동안 모니터를 이렇게 켜두게 되면은 이 부분만 잔상이 남아서 제대로 화면에 표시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색이 이상하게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물방울을 계속 움직이도록 해서 이 부분에 잔상이 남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화면 보기 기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화면 보기 기능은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지 않는다. 키보드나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고 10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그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멀티미디어는 음성, 문자, 그림, 동영상 등이 혼합된 다양한 매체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화상회의를 할 때 영상도 전달이 되고 음성도 전달이 되고 그렇잖아요. 그죠? 자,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주고받는 게 화상회의가 되는 거예요. 이런 혼합된 매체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오디오도 있고 비디오도 있고 MIDI, 자, 미디 파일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또 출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미디란 것은 전자악기. 자, 전자악기를 컴퓨터로 연주할 때 쓰는 표준이 되는데 지금은 거의 일반적으로 사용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CD를 재생한다. CD도 거의 지금 사용하지 않죠. 자, 이런 멀티미디어 장치 관련된 사항을 설정을 하는 겁니다. 작업 표시줄에 보면은 볼륨 조절 표시가 있죠. 이런 것들이 멀티미디어와 관련된 제어판 기능이 되는 겁니다. 제어판 기능 중에서 장치 및 프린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린터 관련된 정보를 확인하고 변경을 하려면은 프린터 등록 정보 창을 보셔야 되는데, 보는 방법은 프린터에서 바로가기 메뉴에서 프린터 속성, 자, 가시면은 이런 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탭 있고요. 공유 탭, 포트, 고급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름 탭에는 프린터의 이름, 자, 이름을 수정할 수 있고요. 테스트 페이지를 인쇄하거나 사용 가능한 용지, 어떤 용지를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공유는 말 그대로 프린터 공유 여부를 설정합니다. 회사에 PC가 만일 100대가 있으면은 프린터도 100대가 있는 게 아니죠. 프린터는 몇 대를 두고 공유해서 보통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포트를 추가, 삭제, 구성을 할 수가 있는데 포트란 것은 연결 부분을 포트라고 부르게 됩니다. 중앙처리 장치, 자, CPU가 되겠죠. CPU 가장 핵심이 되는 장치가 되고요. 주변 장치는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 프린터 이런 것들을 주변 장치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장치들끼리 서로 이제 통신을 해야 되는데 통신을 하려면은 연결을 해줘야 될 거예요. 그죠? 그 연결 부분을 포트라고 부르는 겁니다. 고급 탭에는 스풀 기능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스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정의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출력할 데이터를 직접 프린터로 보내지 않고 디스크에 모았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출력함으로써 프린터 장치의 공유 그리고 프린터 처리 속도를 보완하는 기능이다. 개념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세요. 컴퓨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컴퓨터가 있으면은 자, CPU라는 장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장치에 대해서는 다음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CPU가 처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처리. 1 더하기 2 연산을 한다라면은 이 연산을 하는 것이 CPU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PU는 상당히 고사양의 고가의 장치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컴퓨터가 있고 프린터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문서 작업을 합니다. 문서 작업을 하는데 한글로 100장을 만들었어요. 100장 만들어서 출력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출력 버튼 누르면은 이 100장은 CPU는 상당히 빠르게 처리를 합니다. 그런데 프린터는 어떻습니까? 저속이죠. 자, 이거는 고속인데 이건 저속이에요. 프린터는 한 장, 두 장, 세 장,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출력하는데 시간이 10분이 걸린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10분 동안 프린터 때문에 CPU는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CPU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은 한 번에 하나의 작업밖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러 가지 작업을 동시에 하잖아요. 그죠? 바탕화면에 문서 작업도 하고 인터넷 작업도 하고 음악도 들으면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을 하죠. 자, 그런데 사실 이게 동시에 작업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CPU가 이것 조금 작업하고 이것 조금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상당히 빠르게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작업들이 동시에 수행이 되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CPU가 고가의 고속의 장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동시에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원칙은 한 번에 하나의 작업밖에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조금 작업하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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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조금 이것을 굉장히 빠르게 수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CPU는 결과적으로 한 번에 하나의 작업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10분 동안 프린트 하는데 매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상당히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스풀 기능을 이용을 합니다. 컴퓨터 내부에 있는 CPU 외에도 저장 장치가 있잖아요. 그죠? 보통 하드디스크를 이용을 하는데 이 저장 장치의 일부를 스풀이라고 정의를 하고 여기다가 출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억장치는, 저장 장치는 프린터보다는 빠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100장을 한순간에 출력을 해버리는 겁니다. 출력하고 이 스풀이란 공간하고 프린터하고 연결을 해서 천천히 그냥 출력을 해도 되는 거예요. CPU는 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다른 작업을 또 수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속의 컴퓨터와 저속의 프린터 간의 속도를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기능이 스풀이라는 기능이 있는 겁니다. 속도가 빠른 장치, 자, 컴퓨터와 속도가 느린 장치, 프린터 간의 처리 속도를 보완하는 그런 기법, 그게 스풀이라는 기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을 사용을 할 거냐 말 거냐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버를 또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버가 뭐냐면은 모니터나 프린터 이런 주변 장치, 자, 이것을 작동시킬 때 프로그램이 요구하는 정보가 들어있는 파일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컴퓨터에 어떤 장치를 연결했잖아요. 프린터를 연결했어요. 그러면 이 프린터가 회사도 많지만은 A 회사, B 회사, C 회사, D 회사, 그리고 회사에서도 프린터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죠. 종류가 수없이 많습니다. 자, 각각의 프린터마다 처리하는 방식이 다 다를 거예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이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만 컴퓨터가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프린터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이 드라이버라는 파일이 되는 겁니다. 됐죠? 그죠? 그래서 각종 장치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파일, 그게 드라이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프린터를 설치를 할 때 예전에는 드라이버, 해당 이 모델에 맞는 드라이버를 찾아서 설치를 하고 연결하고 이런 작업을 했는데, 지금은 프린터를 그냥 연결만 하면 자동 설치가 되죠. 이 드라이버가 컴퓨터 내부에 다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운영체제, Windows 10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장치를 자동으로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드라이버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장치 설정, 뭐 사용자 정의 용지를 또 설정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기본 프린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인쇄 작업 수행 시 자동으로 인쇄 작업이 전달되는 프린터다. 자, 프린터가 두 대 있어요. 회사에. 두 대 있으면은 B라는 프린터로 기본적으로 출력하고 싶다. 출력 버튼 눌렀을 때 B 프린터로 출력하고 싶다. 그럴 경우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B 프린터를 기본 프린터로 지정하면은 프린터 선택 없이 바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판에서 할 수 없는 작업은 날짜 변경하고 프로그램 추가 제거하고 마우스, 자, 이런 장치들 환경 설정하고, 이건 맞죠? 그림을 작성하고 수정한다. 이건 아니죠. 그림판이라든지 포토샵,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그림을 작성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응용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이죠. 시스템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4번이 정답이 되고요. 2번 제어판에서 시동 디스크를 만들려면 어떤 항목을 선택을 해야 되느냐. 제어판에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프로그램 추가 제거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3번 윈도우에서 설치된 응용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방법 중 가장 바람직한 방법은, 삭제를 할 때 일반 파일이나 폴더는 뭐예요? 선택해서 delete 키 눌러서 삭제하면 되죠. 혹은 drag and drop을 해서 뭐 휴지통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뭐 다양한 방식으로 해서 삭제를 할 수 있어요. 근데 프로그램은 다릅니다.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추가 제거해서 제거를 해줘야만 깨끗하게 지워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할 때 A라는 폴더에 설치가 됐어요. 자, 설치가 됐다고 해서 이 폴더만 지워서 되느냐? 안 됩니다. 이 폴더 외에 여러 폴더에 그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가 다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것을 찾아서 일일이 삭제할 수 없기 때문에 제어판에서 삭제를 하는 겁니다. 단순히 삭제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깨끗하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자, 1번 탐색기로 삭제할 응용 프로그램 폴더를 찾아서 delete를 누른다. 이거 안 된다고 금방 말씀을 드렸고, 폴더를 열어서 삭제할 응용 프로그램의 실행 파일을 휴지통으로 drag and drop한다. 이것도 안 됩니다. 일반 파일이나 폴더 삭제하듯이 하시면 안 돼요. 시작 메뉴를 클릭해서 프로그램 메뉴를 선택한 후 삭제할 응용 프로그램을 휴지통으로 drag and drop을 한다. 이것도 안 됩니다. 제어판에서 프로그램 추가 제거 아이콘을 이용해서 삭제한다. 이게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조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윈도우를 설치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설치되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윈도우 설치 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응용 프로그램을 보조 프로그램이다 그렇게 부르게 되고요. 시작 메뉴에서 Windows 보조 프로그램 보시면은 여러 프로그램이 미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필수적이진 않죠. 하지만 컴퓨터를 사용할 때 유용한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들이 되겠습니다. 자, 종류는 메모장, 워드패드, 그림판, 디스크 조각 모음, 디스크 검사, 디스크 정리, 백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메모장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메모장을 한 번씩 출제가 됩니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오른쪽이 메모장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텍스트만 이렇게 입력을 해서 문서로 만들 경우에 사용하는 아주 간단한 문서 편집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뭐 색을 달리 준다든지 그림을 삽입한다든지 한글 사용할 때처럼 그런 기능들 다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텍스트만 이렇게 지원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텍스트 파일을 작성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장자가 txt예요. a.txt 이 파일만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이라든지 차트 등 OLE 개체를 삽입하는 기능은 없어요. 자, OLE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데이터와 데이터를 연결하는 방법으로 연결된 데이터는 수정될 때 함께 수정되어 저장이 된다. 포토샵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이 있습니다. 포토샵에서 그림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 그림을 한글에다가 그냥 그림 삽입이 아니라 OLE로 해서 개체 삽입을 했을 때, 자, 이렇게 삽입을 했어요. 어떤 이점이 있냐면은 포토샵에서 이 그림을 수정했잖아요. 수정하면은 수정된 파일을 다시 여기에다가 삽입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수정이 되는 이런 기능이 OLE 기능이 되는 겁니다. OLE가 지원되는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자, 그래픽 프로그램 포토샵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림을 그린 후 문서 편집기 한글에 연결시키면 나중에 그림이 바뀔 경우 문서 편집기의 그림도 같이 바뀐다. 상당히 편한 기능이죠. 자, 이런 고급 기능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글꼴은 변경할 수 있어요. 그리고 확장자는 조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TXT가 되고 TXT 확장자를 가진 문서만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보다 업그레이드된 문서 편집기가 워드패드가 되겠습니다. 다양한 서식을 적용한 문서 작성이 가능합니다. 메뉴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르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그림판은 간단한 그림을 만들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림판을 이용해서 작성, 편집한 그림은 윈도우의 바탕화면 배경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BMP, JPG, GIF, PNG 이런 확장자를 가진 파일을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하죠. 윈도우에서 텍스트, 자, 텍스트는 TXT, 텍스트 형식의 파일만 지원하며 간단한 문서를 작성하거나 편집할 수 있는 보조 프로그램 메모장이 되겠습니다. 기타 프로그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스템과 관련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시스템 도구라고 부르는데 먼저 디스크 조각 모음이 있습니다. 디스크 조각 모음은 디스크, 그러니까 저장 장치가 되는 거예요. 보통 하드디스크 우리가 이용을 하죠. 하드디스크에 윈도우도 설치가 되고 게임도 설치가 되고 프로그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폴더 다 저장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저장이 되는데 저장이 자, 1번 프로그램, 2번, 3번 설치된 순서 이렇게 저장이 되다가 중간에 삭제되는 경우도 있고 다시 설치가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저장 장치가 관리가 되겠죠. 깨끗하게 순차적으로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다가 저장이 되고 일부는 또 여기 저장되고 일부는 또 여기 저장되고 그렇게 사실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속도가 느려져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데이터 한번 읽었다가 여기 데이터 읽어야 되고 여기 있는 데이터 또 읽어야 되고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이런 조각난 것을 한 곳에 모아주는 거예요. 그게 디스크 조각 모음이 되는 겁니다. 단편화로 인한 이런 것들이 단편화가 되는 거예요. 기억 장소에서 빈 공간이 발생하거나 또는 자료가 여러 개의 조각으로 나뉘는 현상, 그게 단편화가 되는 겁니다. 기억 공간이 있으면 10K라면은 자, K라는 단위는 킬로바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킬로바이트보다 큰 단위가 메가바이트가 되고 메가바이트보다 큰 단위가 기가바이트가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기억장치를 기가바이트 단위로 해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죠. 키로도 있고 메가도 있고 기가가 있다. 대충 한 1000 정도 크기가 더 늘어나는 겁니다. 단위가 바뀔 때마다 1000 킬로바이트는 약 1메가바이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1000 메가바이트는 약 1기가바이트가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단위가 있는데 여기서 K라고 하는 것은 킬로바이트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자, 그게 일단 중요한 게 아니고요. 10개의 공간이 있는데 만약 8개의 공간만 데이터가 할당이 되고 남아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단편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K는 단편화가 발생을 했다. 자, 그렇게 부르게 되는 겁니다. 단편화로 인해서 공간 낭비 발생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파일을 정리하는 것을 디스크 조각 모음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조각 모음을 하게 되면은 디스크를 접근하는 속도가 향상이 되는 겁니다. 1번, 2번, 3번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1번, 2번, 3번 이렇게 모아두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 번에 쭉 읽어드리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속도하고 관련이 있다. 디스크 조각 모음은 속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용량하고는 상관이 없죠. 어차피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들을 한 곳에 몰았을 뿐이지 용량은 동일합니다. 그 다음 압축 프로그램이라든지 네트워크 드라이브, CD-ROM 드라이브는 디스크 조각 모음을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압축 파일은 디스크 조각 모음으로 해서 정리가 안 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드라이브, 다른 컴퓨터에 있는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은 조각 모음 할 수가 없고, CD-ROM 드라이브, 자, CD-ROM도 지금 사용하지 않는데 이렇게 데이터가 저장되는 원형으로 되어 있는 저장 장치가 있는데 이거 안 됩니다. 쉽게 여러분들 이제 하드디스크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드디스크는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수행 시간은 파일 수, 크기, 조각난 양에 따라서 다르다. 뭐 당연한 설명이 될 거고요. 디스크 조각 모음을 수행하는 동안 다른 작업을 할 수 있다. 다른 작업하면서 같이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디스크 조각 모음을 한다고 해서 다른 작업을 못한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디스크 정리 말씀을 드릴게요. 디스크 조각 모음은 속도와 관련이 있고요. 디스크 정리는 용량과 관련이 있습니다. 필요 없는 파일을 삭제하는 겁니다. 디스크 여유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디스크 드라이브를 검색해서 필요 없는 파일을 삭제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디스크 정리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다운로드한 프로그램 파일, 임시 인터넷 파일, 오프라인 웹페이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서 필요 없는 파일들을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삭제할 파일들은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다운로드한 프로그램 파일, 뭐 임시 인터넷 파일, 휴지통 비우면 용량 늘어나죠. 임시 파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스크 검사, 오류를 검사하는 거예요. 컴퓨터에 사용되는 디스크, 하드디스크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스크의 손상된 부분, 자, 손상된 부분을 보통 우리는 배드 섹터라고 부릅니다. 불량 섹터라고 부르는데 손상된 부분을 점검하고 오류를 검사하여 치료하는 거예요. 제대로 디스크가 작동하지 않을 때는 디스크 검사를 해줘야 됩니다.
네트워크 드라이브, CD-ROM 드라이브는 디스크 검사를 수행할 수 없다. 자, 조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조각 모음할 때도 이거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검사도 이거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 컴퓨터 내에 있는 데이터들은 가능한데 이렇게 돼 있는 데이터들은 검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컴퓨터 전원이 갑자기 꺼진 후 재부팅하면 디스크 검사가 자동으로 수행된다. 내가 원해서 종료한 것이 아니고 뭐 정전이 발생을 했다든지 그래서 갑자기 꺼졌어요. 그러면은 디스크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디스크에 문제가 있으면 부팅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팅을 하면은 일단 디스크 검사를 먼저 수행을 하고 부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백업은 불의의 사고로 의해서 원본 데이터가 상실되는 것을 대비해서 중요한 데이터를 외부 저장장치에 복사해 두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데이터가 있으면 이 데이터를 다른 곳에 복사를 해두면은 이 데이터가 훼손이 된다 하더라도 백업된 데이터를 가지고 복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에서 디스크 조각 모음을 수행할 수 없는 매체는 3.5인치 플로피 디스크. 자, 플로피 디스크 옛날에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네트워크 드라이브, 하드디스크, USB 메모리. 말씀드린 내용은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이거죠. 네트워크 드라이브는 안 됩니다. 3번 디스크 조각 모음의 결과가 아닌 것은 디스크의 공간이 확장되어 더 많은 자료가 저장된다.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디스크 조각 모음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속도하고 관련된 것이지 용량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더 많은 자료가 저장된다. 설명 틀렸습니다. 분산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연속된 공간으로 이동시킨다. 맞죠? 디스크 공간의 최적화가 이루어진다. 디스크 접근 속도를 빠르게 한다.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드라이브 조각 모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손상된 부분을 점검한다. 자, 손상된 부분을 점검하는 건 뭐예요? 디스크 검사가 되는 거죠. 2번 디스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파일을 정리한다. 파일을 정리한다고 해서 디스크 정리를 지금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디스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조각 모음을 한다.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편화된 데이터들을 정리를 한다. 그게 파일 정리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파일 정리는 단편화 정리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2번이 드라이브 조각 모음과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디스크 드라이브를 검색하여 필요 없는 파일을 삭제한다. 필요 없는 파일을 삭제하는 건 뭐죠? 디스크 정리가 되는 겁니다. 디스크 정리하게 되면 용량이 늘어나죠. 4번 원본 데이터의 손실에 대비해서 중요한 데이터를 외부 저장장치에 복사해서 저장을 한다. 백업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5번 C 드라이브의 하드디스크 용량을 알고자 할 때 옳지 않은 것은 하드디스크 용량 확인하는 방법, 뭐 내 PC 열어서 해당 드라이브 들어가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탐색기 이용을 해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뭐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되는데 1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판에 시스템 아이콘을 실행한다. 제어판은 시스템 확인하고 변경하는 그런 기능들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제어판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시스템에 있습니다. 있는데 이것은 시스템과 관련된 어떤 변경을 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 되는 거예요. 하드디스크 용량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1번이 일단 정답이 되고요. MS-DOS, 마이크로소프트 도스가 되는 겁니다. 자, 도스로 들어가서 체크 디스크를 실행한다. 자, 체크 디스크는 디스크 검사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디스크를 검사를 하게 되면 기본적 용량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은 맞는 설명이에요. 도스는 다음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도스는 윈도우하고 다른 점이 도스는 마우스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마우스를 이용할 수 없다는 얘기는 뭐 클릭, drag and drop 이런 작업을 못 합니다. 그래서 키보드를 이용을 해서 매번 어떤 작업을 할 때마다 명령어를 입력을 해야 돼요. 명령어를 다 알고 있어야만 제대로 컴퓨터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디스크 검사를 할 때는 디스크 검사를 찾아서 더블 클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체크 디스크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실행을 해줘야 돼요. 상당히 사용하기가 힘들죠. 내 컴퓨터의 C 드라이브 등록 정보를 찾는다. 가능합니다. Windows 탐색기, 자, C 드라이브 등록 정보를 찾는다. 그러니까 내 PC 그리고 탐색기 이용을 해서 기본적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